차렷 경례. 자, 금일은 아, 금강품새에 나오는 손동작을 어, 정면과 측면 동작으로 나누어서 같이 한번 연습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강품새에서는 어, 순간적으로 행하는 동작도 있지만 어, 금강막기라든가 아래채 막기 같은 동작을 천천히 힘을 주어서 행하는, 행하는 그런 동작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힘있게 어, 해주시기 동작, 동작을 힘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준비. 자, 먼저 안팔목 몸통 해체막기 하겠습니다. 예비 동작 하나. 자, 이때 고려 품새에도 설명했듯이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게 해줘야 됩니다. 막아봅니다. 둘. 자, 높이는 어깨선상, 너비는 몸통 안에서 어, 막아주면 됩니다. 자, 예비 동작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때 어, 안팔목 해체막기 같은 경우는 어, 고려 품새에서 설명을 했듯이 어, 힘을 발휘하기 굉장히 어려운 동작입니다. 그래서 강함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손목 회전의 스피드와 움직임의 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팔, 어깨, 몸통에 힘이 들어가면 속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예비 동작에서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양팔을 교차해서 어, 막아주면 훨씬 더 힘있고 정확한 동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임영호 사모님과 함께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예비 동작과 본 동작을 어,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서. 자양자. 자, 옆에서 보겠습니다. 예비 동작 하나, 둘. 자, 이때 막는 힘의 방향이 반드시 양옆으로 어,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잘못된 동작은 힘의 방향이 옆으로 가지 않고 앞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임정호 사모님이 지금 잘못된 동작을 한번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는 동작. 이거는 막는 동작이 아니고 어, 양주먹으로 등주먹을 치는 동작이 공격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런 행위는 어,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자, 옆모습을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서, 우양우, 쉬어. <clears throat> 자, 계속해서 음, 해체 막기 다음에 나오는 바탕손 어, 턱치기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준비. 바탕손 턱치기 하나, 둘. 바탕손은 어, 잘 알다시피 우리가 어, 칠 장, 팔 장에서 나오는 어, 바탕손 막기와 고래에서 나오는 눌러막기에 어, 사용되는 부위입니다. 어, 손 모양을 어, 최대한 구부려서 바탕손의 밀도를 단단하게 한 다음 그 부분으로 어, 상대를 가격해주는 동작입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손을 완전히 세우지 말고 어, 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로 손을 옆으로 틀어줘야 됩니다. 자, 잘못된 동작, 손을 완전히 세운 동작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 높은 곳은 칠 수 있으나 아, 턱 높이 정도에서는 바탕손을 제대로 치지 못하고 어, 손바닥이나 손가락이 칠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회전시켜주면 어, 충분히 어, 우리 몸의 어, 구조상 턱 위치에 정확하게 어, 손, 바탕손을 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바탕손으로 어, 몸통, 배 부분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나. 자, 배 부분에서는 마찬가지 이렇게 세워주면 어, 손목이 꺾여서 바탕손으로 타격을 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손을 완전히 옆으로 눕혀주면, 어, 더 눕혀주면 훨씬 더 배 부분을 효율적으로 칠 수가 있습니다. 아래 부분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나. 자, 아래 부분도 마찬가지. 아래 부분에서 치면 손이 어, 세우면 어, 바탕손을 치지를 못하죠. 그래서 손을 완전히 돌려서 거꾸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래 부분을 충분히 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바탕손 턱치기를 할 적에는 우리 인체 구조상 손을 세우지 말고 어, 각도를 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어, 틀어주면서 표현을 해줘야지 어, 정확한 턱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턱치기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서, 바로 쉬어. 장자 옆모습 보여주겠습니다. 준비.
하나. 자, 이때 옆모습에서 보면 바탕손은 반드시 위치가 아, 인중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 손이 너무 높거나 또는 너무 낮으면 안 되고 반드시 어, 턱치기 어, 위치 되면 인중선의 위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서, 바로 쉬어. 자, 계속해서 우리 어, 손날 어, 안맞기를 어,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한 손날 몸통 맞기입니다. 준비. 왼손부터 해보겠습니다. 예비동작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때 어, 손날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손날을 처음 배울 때가 바로 태극 삼 장이었죠. 어, 그때 잠시 설명했지만 내 손가락을 붙이고 끝마디를 약간 안으로 구부리며 손바닥을 펴줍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어, 끝마디를 약간 오므려 집게손가락 첫마디 부분 옆에 어, 붙여줍니다. 이때 사용 부위는 새끼 손가락 쪽으로 손목부터 새끼손가락 첫마디까지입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손날로 맞거나 공격을 할 때는 반드시 어, 손목부터 새끼손가락 첫마디까지라고 어, 개념을 이해하고 있으면 됩니다. 실제 어, 손날로 격파할 때도 어, 이 부위를 사용해서 격파를 해줍니다. 어, 격파 시합에서는 어, 이 부위를 사용하지 않고 어, 손목이 너무 들어가거나 또는 손가락으로 어, 격파를 하게 되면 실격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정확한 손날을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서. 자, 이때 어, 높이는 어깨선상, 그리고 손의 위치는 몸 중심선에까지 올 수 있도록 어, 막아줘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손이 중심까지 오지 않고 어, 바깥에 있는 경우, 또는 손이 각도가 어, 십오 도 되지 않고 이렇게 세우는 경우 잘못된 어, 동작이 어, 되겠습니다. 바로 쉬어. 장자 준비. 자, 옆, 옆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서. 바로 쉬어. 양우. 자, 오늘은 어, 우리 건강 시작하면서 안팔목 몸통 해체 막기, 바탕손 턱치기, 어, 손날 몸통 막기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아, 우리 유단자 품새에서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세한 설명과 함께 정확한 동작을 어, 익힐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동작 하나하나에 좀 더 신경을 써서 연습을 해줄 수 있도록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